네, 항상 이 시기에는 많은 분들이 십삼월에 보너스 연말정산에 대해서 미리미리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 연말정산은 간편하고 꼼꼼하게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마음처럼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네, 연말정산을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오늘 오전 여덟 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로 연말정산 똑똑하게 할 수 있는 방법, 또 올해부터 달라지는 항목까지 꼼꼼하게 전문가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김철종 세무법인 다솔 세무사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 주제 어, 일단 웹툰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게 아니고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일단은 어, 어떻게, 무엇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는 어떤 근로자의 연말정산 영수증 수집에 이제 세액공제나 소득공제를 받기 위해서 영수증을 직접 수집해야 하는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국세청에서 소득공제나 세액공제 증명 서류를 인터넷을 통해 이제 제공을 하는 서비스입니다.
네.
이런 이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는 일월 십오일, 오늘부터죠. 오늘부터 제공이 될 예정이며 저희 근로자, 대상 근로자분들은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셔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신 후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오전 여덟 시부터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연말정산 뭐 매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 기간도 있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이게 매년 한다고 해도 좀 헷갈리는 게 사실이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예.
어, 먼저 연말정산은 이제 이 대상자는 회사를 다니면서 월급을 받는 근로소득자분들이 해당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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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서 뭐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말정산 대상자가 아니고 오월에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처럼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으신 근로자분들은 요번 오늘부터 제공되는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자료를 받으신 후에 회사에 이제 이월분 급여를 지급받기 전까지 이제 제출을 하셔서 연말정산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자, 먼저 어, 올해 새로 이제 신설되거나 반대로 또 사라지는 연말정산 항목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구분해서 소개를 좀 해주세요.
음, 네, 먼저 일단 대표적으로 올해 폐지되는 항목이 있는데요.
네.
어, 지금까지 육 세 이하 자녀에 대해서 이제 둘째부터 일 인당 십오만 원씩 공제해주던 이 육 세 이하 자녀세액 공제가 저희 이제 그 아동수당 지급에 따라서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
그렇군요.
네, 요거는 공제받으실 수는 없고요.
네.
반면에 이제 저희 연봉 칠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가 뭐 도서 구입비라던가 문화 공연비 등을 신용카드로 지출하는 경우에는 이제 삼십 퍼센트의 소득공제를 추가로 받으실, 새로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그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이용 중에 자료가 조회되지 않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럴 때는 자료를 어떻게 저희가 좀 찾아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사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자료가 모두 제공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뭐 안경이나 콘택트렌즈 이런 보청기 구입 비용, 그리고 저희 월세 세액공제 자료들, 그리고 취학 전 아동의 뭐 학원비라던가, 그리고 중고등학생들의 교육 구, 교복 구입비, 그리고 종교단체 기부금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따로 영수증을 준비를 해서 제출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맞아요. 예. 아. 네. 음.
여중에서 뭐 안경 구입비라든 안경이나 콘택트렌즈 구입 비용은, 그리고 취학 전 아동의 뭐 학원비, 교복 구입비 같은 것들은 영수증을 챙겨서 제출을 해주시고, 월세 세액공제 자료 같은 것은 저희가 뭐 임대차 계약서라던가 월세 이체 내역 등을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부금 영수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부했던 해당 단체에 연락을 하셔서 기부금 영수증을 챙겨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어, 연말정산에 많은 분들이 이제 빠뜨리기 쉬운 항목 중에 하나가 바로 월세 관련 부분이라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월세로 사시는 분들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받아야 됩니까?
네, 일단 기본적으로 연봉 칠천만 원 이하인 이제 저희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월세 세액 공제를 이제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네.
또 올해부터는 저희 연봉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기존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까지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좀 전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월세 세액 공제는 저희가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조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직접 서류를 챙기셔야 되는데, 첫 번째로 임대차 계약서 사본, 그다음 주민등록 등본, 그리고 저희 계좌 이체 영수증을 챙겨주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여기서 계좌이체 영수증은 뭐 계좌이체 확인서나 송금 통장 사본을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음, 네.
근데 이때 좀 주의를 이제 해주셔야 될 부분이 저희 임대차 계약서상의 주소지와 주민등록상의 주소지가 동일해야 한다는 점.
예, 어떤 부분입니까? 음, 아, 그래, 그래야죠.
아.
그렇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 월세 송금을 한 이 계좌 이체 상대방이 저희 임대차 계약서상의 임대인 당사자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
요 두 가지가 꼭 맞아야 공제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질문이 있는데요.
네, 이사요.
이사하면 어떡합니까?
음.
월세에서 다른 월세로 이사하는 경우.
네, 다른 월세로 또 이사를 하게 되면 또 저희가 월세 계약을 맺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그 맺었을 때 그 당사자한테 또 이체가 되면 가능하시죠.
근데 주민등록지 이제 주소지랑 같아야 된다고 하니까
음.
전입신고를 하셔야 돼요.
전입신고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유월에 이사를 했어요.
네.
월세에서 다른 월세로.
네.
그러면 이전에 유월까지의 그 월세에 대한 것도 공제를 받아야 되잖아요.
네. 받으실 수가 있죠. 그렇죠. 그때는
그 이전 거는 증빙서류는 어떤 걸 챙겨야 되죠?
그 이전에는 뭐 그럼 초본을 챙기셔서 저희가 준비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이전에 또 전입신고했던 내역이 나올 테니까요.
초본이요. 그 얘기를 듣고 싶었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초본이 필요하겠군요.
그렇게 해서 맞춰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거 질문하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예.
<laughs>
사실 뭐 월세뿐만이 아니라 주택과 관련해서 소득공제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먼저 저희가 이제 주택 관련해서 몇 가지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우선 전세 자금을 이제 차입을 했다라고 하면 주택 임차 차입금에 대해서 원리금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다만 이제 요건이 무주택 세대주여야 되고, 그다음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임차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저희가 입주일로부터 전후로 삼 개월 이내에 차입하신 것에 대해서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때는 원리금 상환액의 사십 퍼센트를 연 삼백만 원 한도로 공제받으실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저희 주택 구입 자금을 차입하셨을 때에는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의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무주택 세대주로서 저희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주택을 취득하고 취득 당시 기준시가가 뭐 삼억 이하와 같은 이런 요건을 갖춘 그러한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에 대해서는 이자 상환액을 최대 천팔백만 원까지 공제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다음으로 저희 주택 청약저축 같은 것들 많이들 납입하시는데 이때 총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 세대주인분들은 마찬가지로 납입액의 사십 퍼센트를 연 삼백만 원 한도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마지막으로는 저희 좀 전에 방금 전에 얘기했던 월세 납입하시는 경우에도
음.
예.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 도서, 공연 관람, 그러니까 일정 연봉 이하의 그분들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카드로 사용한 것에 대해서는 공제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게요.
맞습니다.
이거는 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음, 이제 올해부터, 올해 새로 나온 이제 신설이 된 규정인데요.
네.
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부터 이제 연봉이 칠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분이 이제 신용카드를, 신용카드로 뭐 도서 구입비라던가 공연 관람비 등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삼십 퍼센트의 소득공제율이 적용이 되십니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신용카드만 해당되는 건지 체크카드나 이런 것들은 또 마찬가지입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모두 해당은 되시고요. 다만 여기서 우리가 영화 많이 보시는데
네.
네네.
영화는 공제받으실 수는 없으세요.
아, 또 영화는 거기서 제외가 되는군요.
<laughs> 네, 예.
그러니까 뭐 뮤지컬, 오페라 이런 공연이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은 가능하십니다. 네, 가능하시죠.
발레 이런 거 되겠죠? 알겠습니다.
문화공연비입니다. <laughs>
그러면 별도로
안 보시, 안 보시죠.
음.
증빙자를 준비해야 되는 건 아니죠. 카드 내역에서 구분돼서 정산이 될 거 아니에요.
네, 이제 네, 맞습니다. 이후에 맞습니다.
네.
이제 제가 또 마지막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이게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올해부터는 이제 변, 저희가 신설됨에 따라서 카드 사용 중에 일반 사용분과 그리고 저희 문화공연비 사용분으로 구분해서 제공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음. 네.
음.
아, 그리고 앞서서 그 종교단체 기부하는 돈, 그리고 교복도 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음,
소득공제.
네,
네.
예.
맞습니다.
이 부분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어, 네, 일단 저희 마찬가지로 이 교회나 성당에 저희가 헌금을 매달 하거나 네, 이런 경우에도 그 기부하셨던 교회나 성당에 저희가 직접 요청을 하셔서 기부금 영수증을 받으시면 이제 기부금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헌금, 아. 예. 아.
근데
네.
네.
요거는 이제 마찬가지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제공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요청하셔서 받으시고 회사에다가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음, 네.
음. 자, 만약에 지금 연말정산 기간이 있단 말이죠.
음. 네네.
그 회사에서도 우리도 공지가 됐던데
네네.
네.
이 기간을 놓치게 되면 놓치게 되면 연말정산을 아예 그냥 못하게 되는 건지 아니면 또 다른 기회가 있는 건지.
아, 네. 음. 네, 사실은 이제 이월에 저희 이월분 급여를 받기까지가 연말정산 기간인데 이때 만약에 연말정산을 못했다라고 하면 올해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 때
네.
아.
저희가 마저 반영을 해서 직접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소득공제나 세액공제를 다시 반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올해에도 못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오 년 내에 경정청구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런 경정청구 제도를 이제 활용을 하셔서 오 년 내에 저희가 세액공제나 소득공제를 마저 반영을 하셔서 환급받으실 수는 있으세요.
네. 음.
근데 다만 이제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환급받은 거를 추징당하면서 가산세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러게요. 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이 간소화 서비스가 오픈되는 이 기간 안에 하시는 게 가장 좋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 네, 맞습니다. 안 그러면 다 직접 체크하면서 하셔야 되세요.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편리한 서비스가 열렸을 때 다 연말정산 하시자고요. 알았죠? 이정민 앵커.
네, 네.
알겠습니다. 김철, 김철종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